선생님, 요즘에 집 팔려는 사람은 많은데 살려는 사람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네네. 네. 왜냐면 요즘에 이제 대출이 너무 많이 묶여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조금 집 팔려는 사람들은 좀 어떻게 해야지 이게 조금, 예, 좀, 예, 방법이 좀 없을까요?
네네. 네. 잘 팔릴 수 있는 건지. 비방법. 음. 제가 거의 이제 매매 이런 거 부적을 안 사가 돈이 없어서 지금 당장 뭐는 해야 되는데 집은 팔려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부적은 사기 싫고 그냥 일단 본인이 셀프로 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일단은 제가 해본 결과 이게 제일 많이 나갔던 것 같아요. 일단은 이 A4 용지 있죠. 여기다가 빨간 글씨로 <laughs> 말하면 이 사람들이 깜짝 놀랄 것 같아가지고 A4 종이에 이렇게 씁니다. 세로로 개, 지 이렇게 해서 빨간 매직으로 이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예전부터 이거를 무당 되기 전부터 저희 할머니가 그걸 비방을 가르쳐줬던 그 비방이라 하니까 나가더라고. 무당 되기 전부터. 그래가지고 이거를 썼어. 그리고 무당 되고 나서 계속 이 비방을 썼어. 근데 이 선생님들이 아시는 선생님도 있고 모르는 선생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해가지고 거의 85% 정도는 내가 거의 집을 뺐다고 연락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 이렇게 써가지고 이제 들어오는 현관 있죠. 들어오는 현관 앞에 이제 신발 벗고 들어오는 그 거기다가 이제 붙입니다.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오리세요. 그리고 빨간 매직을 쓰면 눈에 튀잖아요, 이게. 그래서 이 쓴 거, 개붙이 이렇게 쓴 거를 붙이고 거기 위에다가 그냥 좀 보기 그러면 그 백종이 그냥 이렇게 똑같은 크기로 해서 그냥 위에다 그냥 잠깐 이렇게 붙이셔도 돼요. 아니면 예를 들어서 뭐 안 보이는 데다가 이렇게 뭐 액자가 있다 그러면 안 보이는 쪽에다 숨겨서 이렇게 붙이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해놓고요. 이 명의자의 인간 도장, 계약했던 거 그거를 준비를 하셔가지고 A4 용지에다 이렇게 네 군데를 찍으세요. 이렇게 네 군데를 도장을 빵빵빵빵 찍어서 이렇게 우표만하게 이렇게 자릅니다. 잘라서 구퉁이 모서리 네 군데에다가 이렇게 붙이시는 거예요.
집 모서리 네 군데.
네, 그렇게 해서 붙여놓으면 뭐 2주에서 한 달 안에 소식이 없다. 그러면 무당들이 쓰는 부적을 이제 하던지 이렇게 좀 다른 비방으로 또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뭐 2주 안에 예를 들어서 연락이 왔다, 소식이 왔다 그러면 찢어서 그냥 버리시면 돼요.
연락이 계약 전에?
네. 연락이 계약이 다 성사가 됐다.
아,
그럼 그냥 깔끔한 데서 그냥 버리시면 되고.
계속 붙여놓는 게 아니라?
네, 버리시고 소화하시면 돼요, 그거는. 근데 이건 옛날 때부터 제가 전해 내려온 그게 비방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또 칼 비방이라고 해서 이게 이제 안 되면 제가 기름 좀 못 그리는데 <laughs> 예, 이런 식으로 이제 <laughs> 색연필인데 칼 모양을 좀 제가 그림을 못 그려요.
칼이라고 볼 수 없지 않아요? 색연필인데.
이런 식으로 해서 칼 모양을 그립니다. 세 군데로.
어디가 어디 칼날이 어디예요?
칼날이 여기 지금 제가 삐죽하게 그린 게 칼날이에요.
아,
<laughs> 이렇게 여기가 지금 칼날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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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예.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예, 해서 이렇게 빨간색 매직으로 칼 모양을 여러분들이 잘 그려보세요. 이렇게 그린 다음에 그 집에 이제 매매 그 계약하신 분 있죠? 생년월일 여기다 씁니다. 성함까지 다 쓰세요. 이렇게 쓰신 다음에
음,
이제 그 거실 있잖아요. 거실에 이게 칼끝이 밖으로 현관문으로 마주 보면서 나가게끔 이제 거기 장판 있죠? 장판 아래다 이렇게 넣으세요. 넣어놓은 다음에 바늘 3개, 3개, 3개 해서 9개를 준비를 합니다. 바늘 9개를 준비를 해요. 그래서 3개씩 4군데에다가 이제 기둥에다가 꼽을 거예요. 그래서 바늘 모양이 이렇게 아래로 가게끔, 이렇게 아래로 가게끔 3개를 거기다 봉투 조그만 거 있죠?
음.
거기다가 넣어서 이렇게 해서 붙여 놓습니다. 네 구탱이에다.
그냥 네모 집이 네모나면은 끝에 끝에 끝에다가 아
양옆. 예, 그쵸. 그쵸. 뭐 사각형이 이렇게 네모난 사각형이면 양쪽으로 모서리 아래다가 이렇게 해서 붙여 놓으셔요. 이제 이렇게 보이면 안 되니까 바늘을 없어지면 보이질 않아. 그러니까 봉투 조그만 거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바늘 아래로 이렇게 해서 꼽아 놓으면 돼요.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놓는 거예요.
예, 붙여놓고. 그렇게 해서 내구퉁이에다가 이렇게 붙여놓으면 돼요. 그게 비방법. 그것도 2주에서 한 달 안에 그게 없다. 그러면 진짜 무당들이 쓰는 비방이 있어요. 근데 부적도 쓰고 거기에 맞는 이제 비방을 해서 나가면, 만약에 나가면 그건 다 소에서 버리면 되고, 만약에 진짜 안 나간다 그러면은 처녀보살한테 연락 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